아, 저기 인원들이에요 다? 와우 친구들, 빡빡이 아저씨야.
저 겉모습으로 판단하네요.
그럼 저는 몇 살 같아요? 27이요, 27.
진짜요? 지방 없는 사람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네, 지방 있으면 진짜.
다시 한번 드릴게요. 36도예요.
현시각부로 너무 피곤하실 테니까 이제부터 그냥 취침하시고 편안하게 이야기 나누시고 수다 떨다가 편안하게 주무시면 될 것 같고요.
시간 1분입니다. 뛰어가.
뛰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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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
경원님들, 군화 신고 온 새끼들 뒤로 빼세요.
김계란 씨발놈.
선착순 한 명 뛰어가!
별빛이 내린다.
영님 자랑하시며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셋,
열셋 뭐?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그렇지, 그렇지, 바로 들어, 바로 들어봐. 바로 들어, 바로 들어. 발 똑바로 들어, 발 똑바로 들어.
아, 위에 팀 걷어. 아! 이렇게 똑바로 해. 누가 벗으래? 입어. 아! 아!
엉금엉금 기어서 가자.
별빛이 내린다.
아, 내 눈! 아, 내 눈! 아, 내 눈! 아, 내 눈! 아, 내 눈!
손 놓는 놈아! 공기 버리는 거야.
아, 나는 진짜 지읒됐구나.
7번 기준. 기준! 치료대로 벌려. 제주야! 벌려!
발 안 굴러? 발 안 굴러? 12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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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2번. 뭐야, 춤추고 있어? 4번. 뭐해? 춤춰? 아닙니다. 똑바로 해.
1, 2, 3, 4, bubble, bubble.
여기가 어디야?
여기서 과연 나갈 수가 있을까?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 아이고 맙소사, 우리 이제 죽었어. 안 돼, 죽고 싶지 않아.
4번. 4번. 더 크게 4번. 4번! 할 수 있어?
할 수 있습니다.
확실하게 알았어.
알겠습니다.
정신 차려. 정신 차려, 소리 질러.
김계란 씨발놈.
즐거운 축제가 열리는 곳.